안녕 팡구요. 오늘 키울 디지몬은 테리어몬. 오늘 키울 디지몬은 디지몬 테이머즈의 주인공 중 한 명인 테리어몬입니다. 아주 귀여운 모습으로 등장해서 굉장히 유명해졌죠. 모만타이. 테리어몬은 신기하게도 쌍둥이가 있어요. 디지몬 중에 굉장히 희귀한 케이스죠. 쌍둥이는 여기 보시면 로프몬이라고 완전 똑같이 생겼죠. 이 새끼는 뿔이 3개예요. 얘는 3대 천사인 켈비몬이 되고요. 테리어몬은 그딴 거 없이 그냥 로봇 됩니다. 참고로 옛날에 로프몬하고 테리어몬이 롯데리아하고 콜라보를 한 적이 있어요. 그래가지고 이름이 로프몬하고 테리어몬이잖아요. 그래서 그걸 롯데리아에서 따왔나? 이런 루머가 있었는데 그거는 디지몬 제작진이 아니라고 부정했습니다. 루머예요. 아우, 움직이는 거 봐. 귀 흔들리는 거 봐. 아우 씨, 왜 이렇게 귀엽냐 얘? 어? 졸라 조그맣네? 4단이거든요. 120퍼인데 거의. 뒤지게 조그만하죠? 키 몇이야? 79cm? 짱구보다 작네? <laughs> 자, 그럼 평타부터 볼까요? 아, 귀때기로 착! 착! 그리고 1번 스킬은 불꽃 발사. 아우, 파라, 초록 불꽃이네? 아, 한 마리 잡으면 바로 진화하죠. 야, 가르고몬. 아우, 토토로가 됐죠? 걷는 폼은 여전히 귀엽긴 하네요. 키가 몇 센치가 됐니? 2m 12cm? 미친, 거의 서장훈이네. 자, 손은 게틀링건이 됐고요. 그래서 손가락은 남아있냐 왜? 얼굴엔 인디언 마냥 문신했고요. 새끼 꼬레 청바지 입고 있네. 자, 평타부터 봅시다. 아, 그냥 주먹으로 빡빡. 1번 스킬 덤덤 주먹 날리기. 덤덤. 어퍼컷이네요 그냥. 에라이. 자, 2번 스킬은 속사총. 게틀링 암으로 연사한대요. 야, 총알은 안 보이는데 뭐야, 바로 진화해? 레비드몬. 야, 한국에선 레피드몬인데 여긴 레비드몬이라 써놨네요. 얘는 황금 버전도 있죠. 황금 버전은 아머체고요. 완전체가 아니라. 약간 추해졌죠? 이거 갑옷 없다고 생각해봐. 미친, 존나 흉측해. 갑옷 생긴 것도 좀 그래. 뭐야 이게, 테니스 공이요? 거시기 보호대요? 자, 아무튼 팔에 끼던 게틀링 암은 뒤로 갔고요. 기구가 존나게 커졌죠? 아, 새끼. 약간 육상선수같이 달리네요. 후후후후후. 자, 평타 모션은 그냥 주먹으로 따다닥. 발차기도 하냐? 아, 돌려차기 내려찍기. 자, 1번 스킬은 Rapid Fire. <laughs> 뭐야, 1000개 올려 100개 올려야? 1000개 올려! 100개 올려! 굉장히 심플하네요. 빵빵! 대충 만든 건가? 아, one, two! 그리고 얘가 옛날에 그 디지몬 카드 있잖아요? 카드 중에 짭 카드가 있어요. 가짜 카드. 거기서 <laughs> 강간몬으로 번역이 된 적이 있습니다. 왜 그런진 전혀 모르겠어요. 왜 강간몬이 됐을까? 자, 2번 스킬은 골든 트라이앵글. 야, 맞아. 제가 저번에 말했던 제스몬 3번 스킬이 비슷하단 게 이거예요. 삼각뿅. 얘도 삼각뿅. 약간 느낌이 비슷하죠? 아님 말고. 자, 테리어몬 2번 스킬 봅시다. 회오리 바람.
<laughs> 개귀엽네. 회오리바람. 자, 다시 래피드몬으로. 에라 에라이. 약간 전투 때는 날라다니네? 오! 오! 마이클 잭슨! 맞다. 그리고 지금 12월 9일이죠. 지금 디마가 패치를 했는데 경험치 던전에 나왔어요. 던전 입장 시간 보시면 이렇게 제한이 돼 있고요. 들어가면 디지몬들이 약한데 잡기가 쉽고 경험치를 뒤지게 많이 줘요. 그래가지고 한 100까지는 여기서 키울만 합니다. 처음에 나온 애들은 레벨 50이라 경험치 그렇게 많이 안 주는데 60만 주죠? 많이 안 줘도? 근데 이제 경험치 많이 주는 애들 찾으러 가려면 요 레벨 80짜리 애들 가야 돼요. 가려면 맵을 넘어가야 합니다. 제가 알기로 파티구에서 사냥하면 여기서 1시간이면 100 찍을 거예요. 1시간? 2시간? 1시간이면 찍을 것 같네요. 보시면 얘 레벨 80이죠. 79, 80. 한 마리당 경험치는 100만씩 주고요. 뒤지게 많이 주죠? 아우, 키우기 찍기 편해졌어. 황금삼각. 대신 여기는 이속이 빨라야 좋아요. 왜냐면 맵은 제한돼 있고 몹도 제한돼 있는데 사람은 몰리다 보니까 잡기가 힘들거든요. 빨리빨리 잡으려면 이속이 빨라야 돼. 자, 1업만 하면 궁극체 되죠. 아, 세인트 가르고몬. 야! 어? 아, 이것도 색칠 대충 했네 이 새끼들. 아, 이게 뭐람? 참고로 어깨 장식은 얘 표정 변합니다. 게임에서는 모르겠지만. 이거 뭐야, 해상도 뭐야? 아, 장난해? 뭐하는 거야? 자, 그리고 얘는 설정상 병기 탑재량이 메탈 가루몬하고 비슷하대요. 대신 속도가 뒤지게 느리다고 하네요. 걷는 모션은 묵직하네요. 그리고 테이머즈 극장판에서 이거 존나 메카닉 간지를 보여주죠. 존나 멋있어요. 자, 평타부터 볼까? 아, 무투파죠? 존나 때려. 아, 어퍼컷 내려찍기. 자, 1번 스킬은 화력발사. 야, 연출 개똥인 거 봐라. 아니, 뭐라도 열리든가. 뭐야? 이게 뭐야? 에이! 아니, 몸에 곰팡이 핀 거 같잖아. 어우, 징그러. 이게 뭐람? 아, 곰팡이 발사. 약간 이펙트는 별로네요. 2번 스킬은 46대 배우고요. 65대는 초궁극체를 할 수 있습니다. 오케이, 2번 스킬 배웠죠. 2번 스킬은 자이언트 미사일. 아! 어깨 발사구에서 미사일 발사하죠. 원래는 이 어깨에서 열려가지고 명중하면 얘네가 표정이 변한다고 하는데 그딴 거 없네요. 열리지도 않고 그냥 어깨에서 통 나가네. 아, 너무 대충 만들었다. 자, 빨리 65 찍어서 블랙 세인트 가르고몬 봅시다. 테이머즈 주인공들은 전부 다 이렇게 궁극체에서 더 진화하는 종이 있죠. 듀크몬 크림존 모드나 쿠즈 하몬 같이. 얘는 블랙 세인트 가르고몬이 됩니다. 에? 30분 이후 임시점검? 에? 빨리 키워, 빨리 키워. 아니, 임시점검에 내 녹화를 망칠 수 없지. 그래서 30분이면 65 그냥 찍습니다. 한 마리당 100만을 주는데요. 그리고 경던이 열린 시간이 있거든요. 열릴 때는 사람이 많은데 지금 열린 지 1시간 지났는데 이렇게 사람이 많이 빠졌네요. 왜지? 널널해졌네, 처음 들어왔을 때부터. 그리고 임시점검 지금 하는 건 이번에는 퀘스트 중에 뭘 잡아서 얻는 게 있는데 그 템이 안 뜨나봐요, 오류로. 그래서 임시점검 하는 것 같네요. 아, 지금 7시에 뭐 이벤트 몹 나와서 사람 없는 건가? 모르겠다. 사냥이나 합시다. 이 새끼가! 뿅! 그리고 얘는 이름의 어원이 이름이 세인트 가르고몬이잖아요?
근데 저번에 가르고몬이 있었는데 가르고는 그 그레이하운드라는 종류의 개가 있죠? 그런 비슷한 품종의 개고, 세인트는 세인트 버나드예요. 미친, 두 마리 개가 섞였죠? 생긴 것도 개같이 생겼어요. 개같은 새끼. 쌍둥이 로프몬은 토끼 되죠? 로프몬은 그 뭐야, 토끼 중에 로비어라고 있고, 테리어몬은 핏불 테리어 이런 것처럼 테리어에서 따왔겠죠? 근데 놀랍게도 테리어 견종들이 그 로비어 토끼들을 사냥하는 데 썼대요. 아무래도 노린 것 같죠? 어느새 65를 찍었네? 자, 총구체 열어주고. 아, 블랙 세인트 가르고몬. 와우! 뭔가 기름칠을 했는지 윤기가 흐르고요. 아까보다 텍스트가 좀 더 정갈화됐죠? 얘는 살짝 안 깨졌네. 그리고 블랙 간지가 됐고 귀가 존나게 길어졌어요. 옌병하네. 얼굴은 빨개졌고요. 확실히 블랙이 멋있긴 하다잉. 스킬은 똑같아요. 그리고 도감 설정상 얘랑 세인트 가르고몬 차이를 모르겠어. 난 읽어도 모르겠어. 평타는 좀 더 묵직해졌죠. 자, 1번 스킬. 오! 바뀌었어, effect. Burst shot. 아까는 그냥 곰팡이처럼 나갔는데 지금은 손에 있는 Gatling gun 쓰네요. 그래, 이렇게 만들어야지. 어? 내가 보기엔 이거 만들라고 이거 대충 만들었어. 쌍놈의 새끼들. 아다다다다다다. 2번 스킬은 73대 배우고요. 금방 찍겠네요. 빨리 임시점검 끝나기 전에 찍어야 돼. 사거리 굉장히 기네? 어디까지 닿는겨? 지금 봤는데 이거 허리에 이거 수류탄이냐? 얘도 전자발찌 차고 있네요. 안돼, 임시점검 17분 남았어. 빨리 빨리 빨리. 아다다다다. 그리고 얘가 설정에 한 발자국도 움직이지 않고 어떤 방향에서 공격을 반격할 수 있다고 써있거든요. 설명에 맞게 뭔가 사거리가 굉장히 길죠. 나 여기서 안 움직이고 잡을 수 있어, 애들. 사거리가 굉장히 길어서 조금만 움직이고 잡죠. 이건 좋네. 아, 레벨 1 남았죠. 레벨업 빨리빨리 하네. 너무 좋아. 경도 매일 열렸으면 좋겠어. 오케이, 한 마리만 잡으면 73 되죠. 아, 좋아. 자이언트 미사일 써봅시다. 우와! 이번에도 안 열리긴 하는데 뭔가 묵직해졌는데? 다시 봐, 다시 봐. 정면에서 봐. 야! 약간 미사일도 검정색인 게 보이죠? 검정색에 빨간색? 이거랑 색깔이 조합이 똑같은 것 같은데? 아뿅! 아닌가? 모르겠다. 아따따따따따! 뽕! 아유, 암튼 이렇게 오늘 테리어몬 키워봤고요. 야씨, 묵직하게 생겼다잉. 하지만 진화 풀면 귀요미. 아, 꼬리 흔드는 거 봐. 이런 게 숨어 있었네. 어쨌든 오늘 테리어몬 키워봤고요. 내일은 그냥 이어서 레나몬도 키웁시다. 아, 그럼 뿅!